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 마태복음입니다. 마태복음 21장, 마태복음 21장 18절부터 22절까지 말씀 우리 함께 보시겠습니다. 마태복음 21장, 제가 가진 성경 35페이지, 신약 성경 35페이지 있습니다. 마태복음 21장 18절부터 22절까지 말씀, 저랑 한 절씩 우리 교독하시겠습니다. 이른 아침에 성으로 들어오실 때에 시장하신지라. 제자들이 보고 이상히 여겨 이르되 무화과 나무가 어찌하여 곧 말랐나이까. 우리 한 목소리로 22절 읽겠습니다. 너희가 기도할 때에 무엇이든지 굳고 구하는 것은 다 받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이번 고난주간 설교는, 새벽예배 설교는 예수님께서도 경험하셨던 그 고난주간 마지막 일주일에 이렇게 월화수목금토 일 이렇게 순서대로 있었던 그 일 그대로 말씀을 제가 좀 전하겠다고 말씀을 어제 드렸습니다. 지금 읽은 본문은 월요일에 있었던 전체 사건은 아닙니다. 우리가 보통 이제 월요일에 있었던 일 하면 크게 두 가지를 말하는데요. 첫 번째는 성전을 청결하게 하신 일, 그리고 두 번째 무화과 나무를 저주하신 일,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보통은 무조건 월요일 설교는 성전을 청결하게 하신 일 설교를 해요. 이제 기도에 대한 부분 어제 이제 이미 말씀을 좀 드렸는데 이 성전을 청결하게 하신 일이 너무너무 중요해요. 맞아요. 그래서 대부분의 교회에서 이 성전을 청결하게 하신 일까지만 보통은 말씀을 전하고 무화과 나무에 대한 부분은 보통은 잘 안 다룹니다. 좀 어렵기도 하고 무화과 나무 사건을 통해서 말씀하시려고 하는 것들이 분명히 무엇인지에 대해서 막 학자들 가운데도 막 분분한 좀 그런 부분이 있어요. 근데 이 무화과 나무 사건에 대한 거는 이 두 가지 세 가지로 해석할 수 있는 게 아니고 분명하게 한 가지인데, 자, 오늘 이 말씀은 사실 요때 아니면 또 드리기 어려운 그런 아주 뭔가 이렇게 한 주 예배를 통으로 쓸만한 사실 그런 말씀이 아니라 많이들 교회들이 안 다뤄요. 그래서 오늘 딱 이 새벽 예배 때 할 수 있는 그리고 좋은 말씀, 그리고 앞으로 다루기 잘 안 다뤄지는 사실 교회들에서 그런 말씀이라 오늘 더 꼭 짚고 넘어가면 좋겠다 해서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 왔습니다.
성전을 청결하게 하신 일에 대해서는 어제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간단하게 요약만 해드리면 그래요. 성전을 청결하게 하신 일의 핵심이 무엇이었냐면 시편에서 말씀하신 대로 하나님께서 아버지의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다. 그래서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어야 되는데 지금 가보니까 막 장사하고 있는 거예요. 물론 그 장사가 이 제사를 위한 것은 맞았습니다. 멀리서 소, 뭐 양, 염소, 비둘기 가지고 와서 그 제사 때 그 희생제사 드려야 됐었단 말이에요. 근데 이걸 가지고 오기 너무 힘드니까 그 안에서 이거를 직접 돈 주고 사서 그거를 제사 드릴 수 있도록 한 건 맞아요. 그런데 여기에 많은 이권들이 개입이 돼 있었고, 그래서 성전 뜰 안에서 사실은 기도하는 목소리들이 나와야 되는데 성전 뜰 안에 그 장사하는 사람들 다 풀어놓고 기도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곳에서. 얼마나 시끄러웠을까요? 소, 양, 염소, 비둘기 판매하는 사람들의 목소리, 돈 바꿔주는 환전소가 이 안에서 어떻게 기도할 거예요? 여기서 난리가 났었겠죠. 그리고 얼마나 지저분했을까요? 정말 먼 곳에서 온 모든 사람들이 거기에서 그냥, 그래서 이 안에서 예배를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거기에서 다 쳐내시면서 나가라고. 이곳에 기도하는 일이 지금 되지 않는 상황에서 여기서 무엇을 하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다 하면서 막 치셨죠. 사실 치셨던 일들은 제가 일단 말씀을 드리겠지만 사실은 성전을 청결하게 하신 일이 두 번 나옵니다. 성경에 보면. 그래서 마태, 마가, 누가복음은 이제 공관 복음 같은 관점으로 기록한 복음서라고 해서 이 세 군데에 지금 이 고난 주간에 있었던 성전을 청결하게 하신 일이 똑같이 나오고요. 요한복음에 보면은 초반에 2장에 보면은 성전을 청결하게 하신 초반 사건이 한 번 더 나와요. 이거는 같은 사건이 아니에요. 두 가지 사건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사건 때는 막 내치셔요. 그리고 두 번째 사건에는 그렇게 말씀하시는데 다 그렇게 떠나게 되는 그런 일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 연장선에서 오늘 무화과 나무 사건을 읽어야 돼요. 오늘 말씀 21장에서 우리가 18절부터 지금 무화과 나무 사건이 시작이 되는데 바로 그 전에 이제 성전 청결하게 하신 것이 나와요. 그리고 나서 무화과 나무 사건을 완전히 독립된 사건으로 보는 분들이 있어서 해석이 자꾸 조금 아쉽게 되는 경우가 있는데 이것은요, 연결된 사건입니다. 방금 말씀드린 성전 정화를 하신 것에 이어서 왜 무화과 나무 사건이 나왔는지 우리를 함께 지금 이어서 이해해 드릴 수 있도록, 이해하실 수 있도록 제가 좀 오늘 말씀을 그렇게 준비했습니다. 오늘 말씀 21장 18절을 보면요, 예수님께서 시장하셨다고 나와요. 이제 배고프신 거예요. 그리고 19절을 보면은 길가에 한 무화과 나무가 있었는데, 자, 그리로 가셨대요. 왜 가셨을까요? 당연한 거죠. 지금 시장하셨다가 왜 나왔겠어요? 일부러 나온 거예요. 예수님께서 배고프실 때마다 계속 배고프셨다 이렇게 나오진 않아요. 근데 지금 이 사건의 연장선에서 필요한 거예요. 예수님은 열매를 먹길 원하시는 거예요. 지금 목표는 열매예요. 그리로 가셨어요. 그런데 잎사귀는 있었대요. 그런데 열매가 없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이상한 일을 하십니다. 열매가 없으면 그냥 그런가 보다 하고 다른 열매 뭐 찾거나 뭐 다른 먹을 것을 뭐 예수님께서 뭐 못 드시겠습니까? 그런데 19절에 보니까 그 무화과 나무를 굳이 저주를 하시고 영원토록 열매를 맺지 못할 것이라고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랬더니 그 나무가 진짜 말라버렸어요. 그 자리에서. 그랬더니 20절 제자들이 이상히 여겼대요. 그리고 이렇게 물어봐요. 무화과 나무가 어찌하여 말랐습니까? 이거 하나하나가 사실은요, 지금 무화과 나무 사건이 제자들이 이런 질문을 할 줄 아신 거예요, 예수님은. 그래서 왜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지 말씀드릴게요. 이렇게 제자들이 물어봤어요. 무화과 나무가 어찌하여 말랐습니까? 21절 너희가 믿음이 있고 의심하지 아니하면 이런 일 말고도 산더러 들려서 바다에 던져지라 하여도 그렇게 될 것이다. 그러면서 22절 왜 이런 말씀하실까 계속 궁금해하면서 한번 들어보세요. 너희가 기도할 때에 무엇이든지 믿고 구하는 것은 다 받으리라. 지금 무화과 나무 사건에서 열매가 없는데 저주를 했어요. 그 말랐어요. 이 무화과 나무 사건의 이 핵심이 이게 무엇인가 굉장히 헷갈릴 수 있어요. 그런데 결국 마지막에 결론이 나오는 거예요. 너희가 기도할 때 무엇이든지 믿고 구하는 것은 다 받으리라. 이 22절의 빛 안에서 그러면 다시 다 돌아가면 돼요. 왜 이 사건이 일어났는지. 지금 결국 이 무화과 나무 사건의 핵심은 뭐냐면 마지막에 나온 거예요. 기도할 때에 무엇이든지 믿고 구하는 것은 다 받는다. 그런데 너희는 지금 어떤 상황인 거예요? 너희는 지금 믿음이 없다는 거예요. 지금 어떤 시점이냐면 생각해 보세요. 이제 금요일이면 지금 월요일인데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실 거란 말이에요. 3년을 그동안 같이 있었고 이제 돌아가실 너무너무 엄청난 사건이 4일밖에 안 남았는데 이 시점에서도 제자들이 믿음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을 이 마지막 이 5일 동안 요약해서 말씀하시는데 그 중에 가장 중요한 것 하나가 무엇이냐면 22절 너희가 기도할 때 믿고 구했으면 다 받았을 텐데. 사실 우리는 이 말씀을 읽으면서 22절을 잘 듣고 이대로 살면 되는데 다들 좀 많은 경우 엉뚱한 데 관심이 많죠. 무화과 나무는 굳이 왜 저주한 것인가? 목사님들이 많이 보는 주석들이 있어요. 그 중에서 이제 저는 기본적으로 네 가지를 항상 보는데 그 중에 이제 두 가지가 하우 주석 그리고 WBC 주석인데, 또 하우 주석에서는 이렇게 말해요. 무화과 나무가 원래 열매를 맺을 시기가 아니었다고 보는 관점이 있어요. 열매를 맺을 시기가 아닌데 그래서 열매가 없는 건데 이렇게 예수님께서 심판하신 것에 대해서 저주하신 것에 대해서 막 이렇게 여러 가지 해석하는데 저는 도저히 이건 받아들일 수가 없어요. 지금 이파리가 나왔다고 나오는데 WBC 주석 같은 경우는 뭐라고 나오냐면 무화과 나무 자체의 특성이 잎이 먼저가 아니라 열매가 달리고 잎이 달리는 나무래요. 무화과 나무가. 그래서 지금 예수님은 뭐냐면 지나가다가 갑자기 무화과 나무에 시비를 걸고 싶은 게 아니에요. 원래 열매가 없을 시점인데 가서 열매가 없네 하고 저주하신 게 아니라 이 무화과 나무는 지금 이파리는 많아.
그러면 열매는 있었어야 됐던 거예요. 잎이 있다라는 건요, 열매가 나 있어요 라는 사인이라는 거예요. 무화과 나무는. 지금 이 무화과 나무에 일어나는 일들을 통해서 지금 제자들이 알아야 하는 가장 중요한 것을 알려주기 위해서 자연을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 계속 사용해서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지금 이 나무에 잎이 있었다는 것은 열매가 있었어야 했는데 없는 거예요. 잎이 달려 있으니까 예수님과 사람들이 생각했겠죠. 잎이 있다는 것은 반드시 열매가 있는 것이다. 그런데 잎만 있고 열매가 없으면 그때 하나님의 판단은 무엇이냐? 심판이다. 이거를 제자들에게 알려주고 싶어서 지금 무화과나무 이 일이 있는 거예요. 보세요. 자, 이 무화과나무 이야기를 하시기 직전에 무슨 일이 있었냐면 성전을 정화하신 일이 있었어요. 그리고 말씀하셨어요. 첫 번째, 아버지의 집은 기도하는 집이어야 된다. 두 번째, 그런데 너희는 아버지의 집을 13절에 보니까 강도의 소굴로 만들었다. 그리고 나서 성전에 대한 말씀하시는 구절이 24장에 가면 또 나와요. 지금 이게 며칠 안 된 사건이에요. 지금 예수님이 성전을 향하여 보실 때, 지금 성전을 다 들어가서 보셨어요. 그리고 성전을 나와서 성전을 보면서 하시는 예수님의 말씀을 보면서 지금 예수님이 마지막 때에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에 지금 성전에 대해서 예수님은 어떤 생각을 하고 계셨고 어떤 마음이셨는지를 보면요, 지금 이 성전 사건에 이어진 무화과 나무 사건이 풀어지는 힌트가 나와요. 자, 지금 24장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성전에서 나와서 가실 때에 제자들이 성전 건물을 이렇게 막 보고 있는 거예요. 얼마나 웅장하고 대단했겠습니까? 그런데 2절, 24장 2절에 이렇게 말씀하세요. 우리 24장 2절 말씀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마태복음 24장 2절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이 모든 것을 보지 못하느냐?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무너뜨려지니라. 지금 성전을 가지고 지금 예수님의 몸을 얘기할 때가 있었어요. 다 허물고 내가 3일 있다 다 안에 다 세울 것이다. 근데 지금 여기에서 성전은 예수님의 몸인 성전을 말하는 게 아니라 그 당시 지금 기도가 되었어야 되는데 기도가 빠져 있고 다 장사하고 있고 이러고 있는 그 예루살렘 성전, 그 성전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그 성전에 대해서 예수님의 감정이 무엇인 줄 아세요? 지금 22장, 3장, 4장 이렇게 지나가고 있는데 24장에서도 뭐냐면 나는 성전을 다 무너뜨리고 싶은 거예요. 지금 가가지고 성전을 깨끗하게 한다고 했어요. 그런데 이 사람들이 여전히 그 성전에서 지금 예수님 말씀하신 대로 기도하는 것을 시작하지 않고 다들 자기 욕심으로만 있는 거예요.
아무것도 바뀌지 않아요. 결국 이 성전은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무너뜨려질 것이다. 완전한 심판과 완전한 저주를 말하는 거예요. 그러면 결국 오늘 이 무화과 나무 사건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려는 것은 무엇인가? 자, 앞에 있었던 성전에 대한 예수님의 말씀, 그 기도하는 집이라는 부분, 그리고 24장, 이거는요 지금 이 5일 안에 있었던 일이잖아요. 예수님의 그 성전에 대한 관점 안에서 무화과 나무 사건을 해석을 해야 돼요. 자, 제가 이 두 가지를 이어서 예수님께서 결국 하시려는 말씀이 무엇인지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뭐냐면 성전이 지금 더 이상 기도하는 사람들의 집이 아니라 강도들의 집, 자기들의 욕심과 자기 만족과 자기의 유익을 위한 집이 되어버렸다. 교회 와서도 다 내 욕심에 취해서 말씀을 듣고 내 욕심을 위해서 기도하고 다 내 욕심, 내가 원하는 거 내놓으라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 다 성전 다 그런 사람들만 모여있어요. 두 번째, 나무의 잎이 무성한데 열매가 없는 것처럼 이 세상에 교회 전문가들은 많아지고 교회에 오래 다녔다는 사람들은 많아지고 목사, 장로, 직분자들은 많은데 정작 하나님께서 찾으시는 열매, 성령의 열매, 믿음의 열매, 순종의 열매를 가진 사람이 없는 거예요. 세 번째, 열매가 없는 성전, 이파리만 무성한 성전은 무화과 나무처럼 저주를 받아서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무너뜨려질 것이다. 교회가 무너지고 성도가 무너지고 이 세상과 건물뿐인 교회들은 모두가 심판을 받을 것이다. 네 번째, 내가 이렇게 너희들의 눈앞에서 무화과 나무를 저주했어요. 그러면 제자들은 왜 무화과 나무가 말랐는지 물으면 안 됐어요. 지금 대놓고 앞에서 저주했어요. 말랐어요. 근데 그걸 보면서도 제자들은 왜 말랐냐요? 왜 무화과 나무가 죽었냐요? 이 기가 막힐 노릇이죠. 지금 예수님 3년 동안 같이 있었는데 내가 지금 저주를 했는데 얘가 죽었는데 왜 죽었는지 물어봐요. 무슨 말 하는 거예요 지금? 내가 이렇게 너희들의 눈 앞에서 무화과 나무를 저주했고 그래서 무화과 나무가 말라버렸는데도 불구하고 너희는 여전히 물어볼 거야. 왜 성전이 무너지고 왜 교회가 무너지고 왜 성도가 무너지고 왜 이 세상이 무너졌는지. 아무리 하나님께서 말씀을 대놓고 주셔도 교회들을 통하여서 유튜브를 통하여서 정말 수천만 막 말씀을 쏟아 부어주셔도 너희들은 물어볼 거야. 하나님 아무것도 모르겠어요. 하나님 이 세상이 왜 이렇게 어려운가요? 왜 우리들이 이렇게 문제가 많은가요? 너희들의 문제가 무엇인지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내가 지금 눈앞에서 말하고 있는데도 아무도 못 알아듣는 시대.
3년을 같이 있었는데도 여전히 모르는 시대. 그리고 말씀을 처음 듣는 것처럼 아무도 모르겠다고 말씀을 들었으나 자기 상황에 딱 들어가면 우리 집안에 왜 이런 일이 일어난지 나는 모르겠고 내 인생에 왜 이런 일이 일어나는지 또 물어보는 거죠. 저는 모르겠는데요, 예수님. 다섯 번째, 너희 눈앞에서 대놓고 말씀을 전했는데도 그것을 보면서도 믿지 않는구나. 아무리 많은 말씀을 주고 아무리 좋은 찬양을 주고 아무리 완벽한 기도할 수 있는 장소를 줘도 너희는 여전히 믿음을 구하지 않고 믿음의 눈으로 보지 않고 정말 했어야 됐던 기도를 하지 않는구나. 여섯 번째, 그러나 사랑하는 제자들아, 제발 너희가 기도할 때에 무엇이든지 믿고 믿고 좀 믿고 믿음으로 기도해라. 믿음을 가지고 믿고서 구하는 것은 다 받으리라. 자, 요 6가지 내용인데 이 말씀을 결국 여기서 우리에게 오늘 우리에게 살아가는 우리에게 하시고 싶은 말씀이 무엇인가? 첫 번째, 이 성전에서 다시 기도를 시작해라. 너희는 너희의 유익을 위해 성전에 있지 말고 기도하기 위해 성전에 가야 된다는 거예요. 자, 두 번째, 기도를 하는데도 너희들의 기도가 결국에는 열매는 없고 이파리만 무성한 것처럼 말만 무성하고 소리는 많이 내는데 정작 영적인 배고픔을 해결할 수 있는 열매가 없는 것처럼 기도가 정말 응답이 되게 하는 믿음이 없이 기도하는 것. 그러니 아무리 열심히 많이 기도해도 허기만 지고 응답은 없는 거예요. 그러니 믿음을 가지고 정말 응답이 되는 기도를 해라. 결국 우리는 믿음을 먼저 구했어야 된다는 거예요. 세 번째, 마지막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믿고 기도하는 성도들의 목소리가 성전을 가득 채울 때에 그때에 예수님께서는 내가 다시 성전을 세우고 다시 예배가 일어나게 하고 다시 약속을 이루시고 다시 축복을 시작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시작하신 것이 무엇이냐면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주신 성령이었던 거예요. 결국 너희가 이것을 눈앞에서 3년 동안 보고 3년 동안 얼마나 많은 기적들을 다 봤어요. 죽은 자가 일어나는 것을 눈앞에서 봤잖아요. 지금 장정만 5천 명, 3만 5천 명에서 4만 명이 먹고 아무것도 없어 다 먹고 12광주리가 남는 오병이어의 기적을 봤잖아요. 아니 바다 위에서 내려가지고 베드로가 막 걸었잖아요. 그런데 지금 예수님께서 말씀을 앞에서 하신데도 못 알아보는 거예요. 그런데 이 모든 것이 어디서 시작이 된다? 믿음에서 시작이 되고 이제 내가 너희에게 보낼 성령에게서 시작이 된다. 저는 믿습니다. 우리 성도님들이 순수하다 보니까 말씀을 들을 때에 이렇게 앞에서 설교할 때도 이렇게 느껴지거든요. 이것을 막 들어가는 말씀을 막 듣고 막 이렇게 본인들의 마음에 막 받아들이고 있는 분들이 있고 그렇지 않은 경우도, 제가 이제 6개 교회에서 뭐 미국에서 한국에서 필리핀에서 설교해보고 하다 보니까 좀 또 큰 교회들이 많이 있다 보니까 많이 보잖아요.
이것이 지금 야, 이게 소용이 전혀 없구나, 말씀이 다 튕겨져 나오고 있구나, 그런 설교도 있고, 말씀을 전하면요 다 막 받아들이고 있는 그런 이제 성도님들이나 교회가 사실 앞에서 보면 다 보이실 거예요. 저 아니어도 아무나 처음 오신 분들 이렇게 세워놓고 보면은 <laughs> 누구는 그런 것 같고요, 누구는 아닌 것 같고요, 거의 맞을 거예요. 학원 선생님들도 보면요, 제가 이해를 하고 있는 건지 못 따라오는 건지 딴 생각하고 있는 건지 다 보여요. 본의 아니게. 지금 하나님께서 우리 파더스 교회를 쓰시고 계신 것이 저는 확실하게 느껴집니다. 우리 교회가 받는 칭찬이 이렇게 뭐 다른 거는 많이는 없어요. 순수하다. <laughs> 항상 10번 칭찬을 제가 어디서 들으면 아, 파더스 교회는 참 순수한 것 같아. 이게 성도님들도 참 순수한 것 같고, 무슨 결정하는 것도 참 순수하다. 이런 칭찬을 많이 받는데, 순수하면요 다른 것들 가지고 막 생각이 많지 않고 말씀이 그냥 들어올 때에 그것을 빨리 뿌리가 내릴 수 있도록 막지 않는 거예요. 성경에 보면 목이 곧은 백성, 마음이 굳은 백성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얼마나 미워하시는지 사방팔방에 나와요. 말씀이 떨어지면 다 튕겨져 내는 돌짝밭 같은 그런 사람들이 있는데, 하나님께서는 우리 파더스 교회는 정말 좋은 밭에 우리 성도님들을 보내주셔서 이 말씀이 막 들어가고 있는 게 느껴져요. 왜 들어가고 있냐면 이 말씀이 믿어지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말씀이 믿어지는 건 참 어려운 일입니다, 사실. 이 말씀이 어떻게 믿어져요? 지금 이게 본 게 없고 지금 예수님이 눈앞에 있어도 잘 믿어질까 말까, 지금 제자들은 눈앞에서 지금 이게 뭐 뱀이 됐다 지팡이가 됐다 해도 믿어질까 말까 지금 안 믿어지잖아요, 지금 제자들은. 그런데 그 예수님 뭐 우리가 원하는 그런 기적들이 없는데도 말씀이 믿어지는 건요, 사실 우리가 하나님 이런 기적 주세요 저런 기적 주세요 하는데 말씀이 믿어지는 게 가장 큰 기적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는요 우리 파더스 교회 그 기적을 시작하셨고, 믿음은요 앞으로 올 게 아니에요. 저는 분명하게 믿습니다. 지금 우리 성도님들이 믿음이 이미 시작이 됐어요. 지금 다만 더 큰 믿음을 구하세요. 그리고 믿고 기도하세요. 그리고 아버지의 전이 기도하는 목소리로 가득 차게 해야 합니다. 이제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성전을 일으키고 싶어 하시는 것을 우리가 믿으셔야 합니다. 이제 우리를 통해서 다시 성전을 정결하게 하시고 정화하시고 아버지의 마음과 아버지의 목소리로 성전에서 기도하는 목소리로 가득 차게 하실 겁니다. 이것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이제 고난주간 앞으로 이제 토요일까지 사실은 굉장히 어려운 일들인데 제 기억이 아마 맞을 거예요. 지금이 우리 교회 지금 설립 이후 가장 많은 분들이 오늘 오셨어요. 근데 저는 여기 말고도 지금 막 지금 채팅으로도 지금 집에서 참여하고 계시는 분들까지 해가지고 우리 교회 성도님들이 새벽 예배를 한 50%가 하는 거예요. <laughs> 우리 교회는 지금 굉장한 숫자입니다. 보통 새벽 예배는 그 교회에 7%에서 10%라고 해요. 어디 가나 1000명이 모이잖아요, 주일에. 그러면 새벽 예배는 70명 정도예요. 대부분 그렇습니다. 2000명이 모여요? 그러니까 140명 정도 모이는 게 일반적이에요. 근데 우리가 지금 1000명으로 환산하면 우리는 지금 500명이 새벽 예배 매일 하고 있어요. 저는 이 새벽 예배 뭐 몸으로 많이 와서가 아니라 진짜 지금 말씀이 믿어져서 진짜 하나님께 믿고 기도하는 성도님들이 지금 기도하고 있다면 이곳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돌 위에 돌 하나가 없게도 하실 수 있지만 없었던 돌 위에 성전을 세우시는 분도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우리를 통해서 전 세계 끝까지 나가서 이제 우리 케냐에도 교회 지어야 되고요, 필리핀에도 교회 세워야 되고요, 우리 케냐에도 지금 교회, 케냐뿐만이 아니라 지금 우리가 교회 세워야 되는 나라들이 많습니다. 뭐 그거 할 수 있나가 아니라 저는 어느 나라부터 세울지 저는 계획하고 있어요. 우리는 교회를 세우고 그 교회에 갈 거예요. 그래서 그 교회에서 다시 성전을 일으키는 데까지 우리는 같이 기도를 쌓아주고 올 겁니다. 그날을 위해서 잘 준비하시고 이 고난주간 그 어느 때보다도 예수님의 마음을 가지고 말씀하신 대로 정말 믿음으로 기도하셔서 예수님의 마음을 정말 행복하게 드릴 수 있는, 그래서 오늘 하루 또 승리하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과 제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